나 이거 궁금해요. 저한테 영어 이름 좀 지어주세요. 여러분, 저 영어 이름 갖고 싶어요. 원래 있는데 여러분한테 또 추천받는 이름은 어떤 이름이 있을까 궁금해요. 조지 부시요? 이제 그분과 제가 동명을 쓰기엔 좀 너무 거시기 하지 않나. 조지 부시 하라고요? 왜 자꾸 조지 부시 하라는 거야? 조지고 부시는 거?
언니한테 영어 이름 지어주면 조지 부시. 왜냐면 언니는 제 마음을 조지고 부시니까. 소원스 마음 조지 부시.
에이, 조지 부시 빼고 English name 추천받아요. 벨라, 글로리아, 엘리아요. 소피아 어때요? 벨리, 벨라 어울린다. 아, 이거 재밌네. 테일러, 테일러. 테일러도 사실 추천을 받았던 이름이긴 한데 너무 유명인사와 너무 동명이지 않나. 에리카, 원래 에리카였어요. 근데 이제 그 이름은 너무 옛날에 쓰던 이름이라서. 프리티요, 밀라요, 엘리요, 클레오파트라. 그것도 내가 너무 유명인 거야. 동명이잖아. 이즈리얼, 레이먼드요. <laughs> 재밌다 되게. <laughs> 알모니아요. 암모니아 아니지? 바이올렛, 페리카. 어디서 나온 이름들이야? 에마, 젤리라고 하라고요? 이름을? 톰과 제리요. 트위티, 트위티 닮았어요. 그레텔이요. 제리, 제리요? 저요? 저 제리라고요? 블레어는 이제 가십걸의 블레어가 생각이 나네요. 퀸 나왔어, 퀸. 테레사요. <laughs> 아테나. 이거 무슨 이름을 이렇게 추천해주지? 엘사요. 엘사는 좀 내가 쓰기 거시기하다. 제우스요. <laughs> 막 던지지 너네. 아, 진짜 웃기네. 줄리엣이요. 아이요. 아프로디테요. 헤르미온느요. 아니, 그런 약간 별명스러운 거 말고. 넘버원 아테나 check this out.
Number one 지혜를 준 아테나 check this out.
탱신아 뭐야, 탱신아. 젤티. 탱젤라. 왜 탱젤라야? 탱구 제로 라이브 방송 뭐 이거니? 테로요. 테리우스. 태자로 시작하는 거 다 뱉는 거죠 지금. 테슬라. 테슬라 나왔어. 테슬라. 스파테티. 테티서라고요? 나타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테도라. 태권도 하래. 태권도. 태민이요? 그것도 너무 유명인가 제가 동명이잖아요. 탱파게티. 아, 진짜 너무하시네. 제이지요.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심바요? 아, 진짜. 브리트니. 브리트니요? 그것도 너무 브리트니 스피어스 같잖아요. 켄달, 테비. 아, 왜 그래 다들. 좀 요즘 쓰는 이름 지어주면 안 돼요? 아유, 이제 됐어. 됐어. 이제 그만. 딱히 그 신선한 이름이 없네. 캐서린, 샬롯 이런 건 지금 엄마 시대 때 썼던 이름들이잖아. 로라요. 이것도 로사, 애나벨 이런 거 다 지금 고전적인 이름들이잖아. 좀 말고 요즘 쓰는 이름들. 테크놀로지? <laughs> 나 진짜. 아니, 테로 시작하는 거 다 뱉으려고 진짜. 텐카다시안이래. 샬라카둘라 매지카둘라. <laughs> Tiny. 나 작다고? 오케이, 여기까지만 받을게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까지만 받을게요. 재밌다. 비비디 다, 비, 바비디 다부 누구야? 나와. Tuesday 하라고? Tuesday. T로 시작해서? 왜? Thursday는 안 돼? Thank you. 여기까지. 에휴, 다들 그냥 드립을 못 쳐서 안달이네 정말. 찐으로 난 영어 이름을 원했는데. 리안나 누구야? <laughs> 진짜 너무 웃긴 이름이 많아. 이름은 제가 그냥 나중에 작명가한테 지을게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너무 어려운 부탁을 드린 것 같아서 취소하도록 할게요. 영어는 이제 그만. Bye.